안녕하세요, 소비입니다. 네, 오늘은 공포 특집인가봐요. 제가 또 공포 탈출맵을 가져왔습니다. 밝다. 공포치곤 좀 밝은데? 일단은 제가 밝기를 켜있네. 여기서 스폰 되셨으면 뒤를 얼른 아래로 꺼져! 알겠어. 내가 원해. 어머. 어머, 여기 참 당황스럽다. 제작자는 멜론소녀님이에요. 정말 상큼하게 생겼죠? 아, 근데 공포 탈출맵이래요. 이상한 블럭을 찾으십시오. 제목은 폐교 탈출입니다. 이젠 그리고 밝기는 최소로. 아, 방금 <laughs> 와, 분위기 산다. 하하하. 왼쪽을 보시오. 아, 봤어요. 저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요? 이상한 블럭을 찾으십시오. 이거 부시라는 건가? 부셨어요. 아, 이거 유리는 그냥 밝히기 위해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한 블럭을 찾아서 나가는 출구 열쇠. 개무서워. <laughs> 살려줘. 뭐야. 렉 걸려, 렉 걸려. 아, 쉣. 잠깐만. 아! 아, 나가는 게 제일 어려워. 잠깐만, 나가는 게 제일 어려워. 자. 아, 씨. 잘못 눌렀어, 방향키. 나 나가, 나가, 제발 나가, 나가, 주인공아, 나가. 됐다. 튜토리얼. 잠깐만, 좀 나갔다 오자. 나는 스티브이다. 친구들과 담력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거 밤을 원한 것 같은데 죄송해요. 저 지금 너무 밝거든요. 뭔가 어지럽다. 으아! 밑으로 꾸익. <gasps> 으, 머리 아파. 아, 나가는 출구잖아. 근데 잠겨있잖아. 뭐야? 안 가져. 안 가져요. 뭐지? 투명 블록으로 막혀있는 것 같은데? 저기요? 안 가는데?
안 가져! 안 가져! 이거 무투명 블록이지? 일부러 막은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철문인가? 철문 같은데? 열쇠 찾는 건가? 문처럼 생겼는데? 여기 이상한 블록. 안 보이시는 분들은 핸드폰 밝기를 켜주세요. 잠깐만, 뭔가 불안해. 내려가는 거 맞지? 맞지? 됐다. 이곳은 어디지? 이곳은 지하의 방이다. 누구시죠? 저기요? 답이 없는 자다. 저기 문제가 하나 있다. 여기로 오지 마! 이태출만 만든 사람. 메론. 헉! 야, 개 모르겠어. 여기로 오면 안 돼! 잠깐만. 메론, 멜론. 야, 진짜 모르겠어. 잠깐만. 이거 어차피 여기, 이거 같은데? 맞아. 문 옆에 있잖아. 역시 난 개천재. 올라가자. 오면 안 된다고 했는데. 모르겠다. 랄랄랄라. 아, 왜 오지 말라는 걸까나. 상자있다. 여기 있다. 이제 스폰해라. 나가는 열쇠. 오케이. 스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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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열쇠는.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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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는 침대에 있는 줄 알았거든? 네, 여러분, 열쇠를 구했다고 치고 이걸 부시고 나가겠습니다. 네, 열쇠를, 네. 인벤 세이브가 있어야 되나봐. 아까 그 사람은 누구였지? 그리고 애초에 내가 왜 여기 오게 돼? 아직도 눈치 못 챈 거야? 당신 누구야? 아, 내 소개를 못했군. 난 네 친구 알렉스잖아. 머리가 어지러워. 뭐야? 우리가 담력 훈련을 갈 때. 뭐야, 자동차야? 얘들아, 우리 담력 훈련하러 유령산 갈래? 아니, 미쳤냐? 안젤라. 야, 스티브, 너가 그렇게 겁 많고 약에 빠진 애였어? 내가 널 왜 만났는데, 이 자식아. 뭐지? 좀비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아닌가? 그래, 여친을 실망시킬 순 없지. 존, 왜 그래? 일단 난 콜. 나라 콜! 나라 콜! 그렇게 우린 담력 훈련을 하러 유령산으로 갔다. 이거 가는 건가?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들아, 여기 좀 으스스하지 않아? 응, 정말 그렇네. 그냥 가면 안 돼? 왜 그래? 헉! 한 명씩. 그렇게 그들의 담력 훈련은 죽음으로 끝났고 무슨 이런 배드 엔딩이 다 있어.
<laughs> 이제는 널 고통스럽게 죽이겠다. 잠깐만, 그러고 보니 알렉스가 스티브를 얻은 걸 끌고 간다. 어떤 횃불을 따라가는 것 같은. 헉, 이렇게 자연스럽게 길을 유도하는구만. 뭐야? 집이다. 난 어디까지 끌려온 걸까? 저기 어떤 건물이 보인다. 문이 잠겼네. 힌트는 ROSU 12이다. 숫자 12가 아닌, 영어 L가 숫자 2인 거다. 이거 좌표인가? 잠깐만, 힌트는 R, O, S, U, L. R이, S가 세컨. 알 것 같은데? 562, 562. 야, 그냥 주위에 둘러봐서 수상한 블럭을 파는 게 낫지 않을까? 약간 이거 좌표 필요한 것 같은데? 이건 아니겠지? 이건 뻔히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어? 뭐지? 뭔가 여기는 굉장히 보면 안 되는 걸 본 것 같아. 잠깐만요. 어? 여기 있다. 뭐야, 이게 쉽게 있잖아. 내려가면 두 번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어떤 종이가 있다. 난 여기에 온 탐험가이다. 이쪽 어죽 초등학교의 뜻은 뒷내용이 적혀있다. 무슨 열쇠야? 학교 열쇠. 아, 겁나 들어가기 싫다. 자, 문 들어가기 개 어려워. 좀 으스스한데? 저기 어떤 레버가 있다. 당겨보자. 아하하하하. 아하하. 어디 있어? 이거? 레버를 당기고 이상한... 네? 네? 너무 어두운 것 같지 않아요? 인간적으로 좀 밝힐까? 그래, 이 정도는 밝아야지. 이상한, 뭐래? 아, 이거. 일부러 어둡게 하기 위해서 저거를 당기라는 건데 너무 어두워요. 일단은 이걸 보시고, 4월 4일. 내 4월 4일. 아씨. 내가 여기에 처음 왔을 때부터 계속, 계속 누군가가 날 지켜보는 느낌이 난다. 헉, 누구야? 뭐야 이건? 여긴 두 번째. 친절하게 네, 카라타 들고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가 열어보는 뜻인 것 같은데.
응? 이 옆이구나. 화장실 열쇠. 4월 4일. 오늘 교실 쪽에서 어떤 비명소리가. 여기가 무슨 글씨가 써있거든요? 모르겠고요. 일단은 위로 올라갑시다. 저 지금 화장실 말했거든요. 뭐야. 이 학교는 좀 좁은 듯하다. 근데 왜 불을 절대 끄면 안 되지? 어두워서 그런가? 일단 잡소리 그만하고 교실에 가보자. 문이 잠겼네. 그럼 화장실이나 가보자. 교실이요, 그림반이요. 이거 미술학교요. 화장실도 잠겼잖아. 나 있어. 근데 왜 하필 화장실이야? 하하하하. 아, 진짜. 자꾸. 들어가, 들어가. 제발 내 말 들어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제발 문 너무 빨리 닫혀. 아, 자꾸. 아, 진짜. 아, 답답해, 답답해. 자, 내 방향키야. 내 말 잘 들어, 방향키야. 이걸 눌러, 제발. 알겠지? 잠깐 나갔다 올게요. 렉 걸리는 것 같아서. 폐교탈출 완성작이고요. 됐다. 바로 상자가 옆에 있네. 교실 열쇠. 그리고 내 평범한 화장실이거든요. 어, 뭐야. 자꾸 나 이상한 데 눌러서 약간 렉이 좀 심한 것 같은데 지금? 나갔다 또 올까? 열쇠. 교실 열쇠. 어, 깜짝이야. 왜 교실에 사람 머리에 피가 있는 거야? 여기 어딘가에 수상한 블록이 있는 것 같은데. 요거 이미 깨 있다? 어딘가에 비밀 통로가 있다. 누군가 자꾸 따라오는 것 같다. 일단 오늘 알았다. 여기 있는 한 나는 계속 바뀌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없는 열쇠. 다 알 수 없잖아. 장난 아니야? 장난, 장난. 아, 씨, 깜짝이야. 여기서 풍덩 빠지는 것 같은데 너무 놀라서. 야! 거기 서라! 앞으로 뛰어가자. 뭐야, 갑자기 누구한테 쫓겨. 정말 앞으로 뛰어가자. 뛰어, 뛰어. 아까 그 알 수 없는 알스를 써볼까? 물음표, 물음표는 히든 같은데? 아, 진짜 난 문 여는 게 제일 어려워. 두 갈래 길이 있다. 어디로 갈까? 예, 뭐. 정말 타기 싫다. 죽어. 야, 어디로 가지? 야, 정말 고민되는데? 정말 왼쪽으로 가야겠다. 아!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다.
한번. 드디어 탈출인가? 탈출은 무슨, 이젠 널 죽이겠다. 죽인다며. 이봐, 좀 공간이 좁아지고 있다는 생각 안 들어? 그하하하하하하하. 그하하하. 떨어지는 건가? 으악! 배드 엔딩. 야, 장난. 결국 스티브는 알렉스 귀신에게 잡혀 죽고 말았다. 장난. 나 위로 올라가. 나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열쇠도 있는데? 잠깐만, 이거는 올라가라고 주신 것 같아. 배드 엔딩? 꺼져. 나에게 배드 엔딩 따윈 없다. 됐어. 깜짝이야. 크하하하하. 용암! 용암 가볼까? 죽으면 어떡해? 한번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혹시 이게 가는 길이 아니라 죽는 걸 수도 있으니까. 어? 레버 있어. 당겨. 흙 설치했어. 부셔. 당겼어. 문이 닫혔어. 미친. 여기 앞으로 가는 길 있어. 그나저나 도대체 어죽초등학교의 의미가 뭐지? 어죽초등학교? 물고기죽 아니야? 그거 생선죽. 이 방은 왼쪽에 있는 것을 먼저 읽고 오세요. 여기 아까 받은 열쇠를 써볼까? 엔딩. 순서대로 읽어야 한다. 난 탐험가야. 난 여기에 와서 썩어 죽었는데 다음에 또 누가 죽을까? 빠져나갈 방법은 없다. 대신 어죽초등학교의 비밀을 알아냈다. 이 엔딩은 알 수 없는 엔딩이다. 그렇게 당신만의 이 일기를 볼 수 있다. 사랑하고 보길 바란다. 어죽초등학교의 뜻은 이제 어제 죽은 초등학교이다. 어머. 어죽, 어제 초등학교. 야, 장난 아니? 여러분, 어죽초등학교 뜻은 어죽은 바로 물고기죽이 아니라 장난. 어제 죽은 초등학교? 후기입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만든 첫 장인데요. 별로 안 무섭죠? 제가 원래 무서운 거랑 질색을 해서. <laughs> 네? 다음부터는 무섭게 할게요. 끝. 아, 그래도 재밌었어요. 모바일 치고는 퀄리티도 좋았고, 이거 일기도 스토리가 좀 좋잖아요. 네. 여러분, 어죽초등학교의 뜻은 어제 죽은 초등학교이다. <gasps> 빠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재밌었죠? 저 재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이.